안녕하십니까, 이광재입니다. 오늘은 3월 21일 홍천 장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는 홍천 군의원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지금 선관위에서 지금 서류를 통해서 많은 검증을 통해서 통과가 돼서 지금 서류를 접수를 하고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누구보다 더 열심히 뛸 각오로 뛰어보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반복은 천재를 낳고 믿음은 기적을 낳는다고 합니다. 반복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가서 인사드리고 또 여러분들을 믿겠습니다. 또 믿음으로써 기적을 만들어내서 꼭 반드시 홍천군의회에 입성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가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대화하면서 같이 고민하면서 그래서 한 발 한 발 홍천군을 위하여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마음 깊이 두 번째 도전이기 때문에 재수생입니다. 두 번째 도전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입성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하루하루 소중하게 간직하는 그런 이광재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게 홍천 선거관리위원회 기초의원 예비 후보 등록을 마치고 여러분들께 힘차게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